하지정맥류는 안타깝지만 치료 후에도 재발 가능성이 있는 질환입니다. 치료를 잘 마쳤더라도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몇 년 안에 같은 부위 또는 다른 정맥에서 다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 재발은 진단과 치료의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나 적합한 치료 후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치료로 막았던 혈관이 시간이 지나 다시 열리는 재개통이 생길 수 있고, 둘째, 치료 부위 주변에 새로운 혈관, 신생혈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치료 당시에는 정상적이었던 혈관이나 관통정맥에서 새로운 역류가 발생하면서 재발할 수 있습니다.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직업, 비만이나 노화, 가족력은 하지정맥류 재발 가능성을 높이는데요. 만약 하지정맥류가 재발했다면 첫 수술보다 더욱 정밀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재발성 하지정맥류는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고 혈관이 장가지 형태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보다 정밀한 초음파 검사가 우선돼야 합니다. 또한 재발성 하지정맥류는 관통정맥처럼 수술이 까다로운 혈관이 원인이 되거나 이전 수술 부위에 다시 광범위한 절개 수술을 하는 것은 환자 부담이 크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재발 케이스에서는 초음파 유도하 혈관경화요법 같은 비수술적 주사 치료를 우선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사후 관리가 치료만큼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력으로 젊은 나이에 수술한 경험이 있다면 재발 가능성이 높은 만큼 예방 시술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재발을 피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과 함께 의료적 차원에서의 관리도 중요합니다. 완치 후 1, 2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혈관 초음파 검사를 받고 이때 비정상적인 혈액 흐름이 발견된다면 초음파 유도하 혈관경화요법이라는 주사 치료로 외래에서 간단하게 예방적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정맥류 재발을 줄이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까치발 들기나 발목 돌리기, 가벼운 산책으로 혈액순환을 도와야 하는데요. 근본적으로는 체중을 조절해서 혈관 부담을 줄여야 합니다. 건강365였습니다.